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책 속을 걷는 변호사 조용주 변호사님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오늘 변호사님하고 이야기 나눌 책은 상속 증여 솔루션이라는 신간입니다. 책을 굉장히 가까이 두고 지내시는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어, 그럼요. 항상 잘 때도 옆에, 재판 갈 때도 옆에 항상 제가 읽을 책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아, 그리고 책 속을 걷는 분이라고 표현해 주시는데요.
네.
그 걷는다는 것의 의미가 어떤 걸까요?
네. 근데 진짜 집에 책이 많아서요. 책 사이로 걸어 다녀요.
<laughs> 책 속을 걷는 변호사 전작인데요. 네. 여기에 사진 띄워드렸으니까요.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그동안의 인터뷰하고 컨셉 조금 다르게 해서 how to 영상 스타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서울의 아파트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세금 부담이 사실 좀 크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느 정도 되는 가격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떻게 세금을 처리하면 좋을지 팁을 좀 전해주세요.
네. 지금 서울 시내의 아파트 한 채 평균 가격이 십삼억이에요. 만약 돌아가시는 부모님이 십삼억짜리 아파트 하나만 있어도 지금은 상속세를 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공제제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가장 일반적인 게 일괄공제와 배우자 공제. 이게 오억까지 돼요. 오억, 오억.
아,
최소 부모님이 한 분이 살아계, 한 분이 살아계시다면 십억까지는 최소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상속세에서 공제받는 금액이
네, 십삼억이라는 재산에서 십억을 공제받으면 삼억이 남겠죠.
삼. 네.
그래서 삼억만 세금이 낼 수도 있는데, 근데 본인이 한번 살아계셔야 돼요.
아,
만약 그분이 안 계시면, 어, 더 많이 세금을 내야 되는 거가 되고요.
네.
또 이 책에도 소개하고 있지만 십육억까지 세금을 안 내는 방법, 배우자 공제와 상속 공제와 동거 주택 공제가 있거든요. 이걸 효도 공제라고 하는데, 근데 이거는 되게 어려워요.
네. 아, 모시고 살아야 되나요?
부모님과 십 년간 같이 살아야 되고요. 무주택자여야 되고요. 십 년 동안 다른 데 가면 안 되고 실질적으로 살아야 되는 조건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십 년간 노력을 해야 돼요.
음, 네.
만약 그러면 십육억까지는 상속세를 안 낼 수가 있어요.
아,
그 요건에 대해서는 책에 자세히 써놨는데 그 요건을 잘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만큼 상속세 세무조사가 좀 강하게 나오는 부분이기도 해요.
사실 이 상속이라는 문제가 자녀가 한 명만 있는 경우가 아니고 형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 간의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종종 접하게 되는데요.
네. 네. 네.
음, 세금 납부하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나 납세의 의무가 있으니까 성실하게 납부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뭐 탈세를 하시라 이런 거를 안내해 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담긴 스킬을 이용해서 우리 가족들, 우리 형제들이 조금 더 단란하고 오래오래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길을 안내해드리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으면 하나만 안내해 주세요.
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돌아가시는 분께서 유언장을 남기는 거예요. 유언장을 아주 정확하게 누구한테는 어, 누구, 얼마를 주고 누구한테는 무엇을 주고를 또 왜 그렇게 주는지까지 설명을 해주셔야 상속인들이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유언장을 쓰는 문화가 아니에요.
맞아요.
네, 유언장을 안 쓰시고 그냥 대충 하다가 갑자기 가시는 경우도 있고 치매에 걸리는 경우도 있어서 나중에 유언장을 쓰게 되더라도 효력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정말 가족 간의 분쟁이 없기를 바라신다면 꼭 유언장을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상속을 내가 받지 않겠다고 상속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뭐 빚이 있어서 포기하는 경우도 있는 것이고 받을 재산이 있음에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포기를 하고도 세금을 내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전에 사전증여 받은 부분이 있을 경우에요.
아,
아마 그거를 증여세를 냈다면 문제가 안 됐을 텐데 안 하고 있던 가운데 상속세 조사를 하다 보면 과거에 증여했던 부분이 드러나요.
네, 네,
근데 미성년자는 삼천만 원, 성년자는 뭐 오천만 원 이렇게 공제해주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 이상을 넘어가는 금액을 십 년간 상속세 조사할 때 그걸 따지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그걸 안 냈다면 상속 포기하더라도 추가적으로 증여세와 가산세를 내게 됩니다.
네. 결국엔 포기라고는 하지만 언젠가 받았던 것에 대한 세금이 나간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많죠, 사실은.
예, 갑자기 그런 경우에는 미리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그럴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네. 네. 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고인이 가지고 있었던 각종 법률 관계 서류들을 먼저 확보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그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는 게 있는데 그거 신청하는 거 쉬워요.
네.
인터넷에서 찾아서 신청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전화로도 돼요. 예, 그걸 신청하시면 금융기관에서 이렇게 돈을 인출하는 게 정지가 되죠.
아, 네.
어, 그러면은 어떤 상속인이 돈을 빼가는 걸 막을 수가 있고,
그걸 신청하면 일괄로 파기.
일괄적으로 내 파악이 되는 부분, 뭐 현금 이런 건 안 나오겠지만 그거 가져가면 횡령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네. 네.
제일 먼저 할 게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라.
원스톱 서비스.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근데 최근에는 그 유류분 문제로 형제자매 간에 소송을 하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는데요.
네. 네.
이런 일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유류분이라고 하는 거는 상속인인데, 네, 유언은 원래 자유롭게 하는데 어떤 상속인한테는 다 주고 어떤 상속인은 아예 안 주고, 이런 경우에 그런 받지 못한 상속인의 어떤 생활 안정이라든가 뭐 부양이라든가 이런 걸 위해서 법적으로 최소한의 이 정도는 줘야 된다, 상속인이라면 정한 거예요.
네.
자, 기본적으로 작년에 유류분 관련돼서 형제자매의 그 유류분권이 없어졌어요.
위헌이 됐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직계 존비속만 있는 거예요. 예, 있고 배우자만 있지, 이제 형제자매는 이제 유류분 청구권이 없어요.
예.
예, 지금 위헌 결정이 나서 법이 어떻게 제정될지는 모르겠어요.
아, 네.
올해 말까지 제정되도록 되어 있는데, 그 유류분은 어차피 이걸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돌아가시고 나서 일 년 안에 청구해야 되는, 어, 그거 꼭 기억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일 년 안에 청구를 하셔서 자기 상속분의 보통은 이제 이분의 일을 못 받은 경우에는 더 많은 상속을 받은 상속인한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그런 제도예요.
음, 아, 가장 최신 정보가 업데이트되는 사월이네 북리뷰였습니다.
네.
음, 앞서서 상속 포기를 했을 때도 세금을 맞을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사전증여 부분인데요.
네. 네, 네, 네.
어떨까요? 사전증여하는 것하고 사후에 하는 것하고 세금 쪽으로는 어디가 더 유리할까요?
네. 자산을 얼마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자산이 십억 정도 선이면 아까 그 일괄공제와 배우자 공제를 말씀드렸다시피 십억 정도 되면 상속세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이십억, 삼십억이 되면 사전공제가 유리할 수도 있고 유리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고, 한 삼십억 이상이 되면 사전증여 하셔야죠.
그게 더 유리한 거네요.
예, 그리고 나이가 젊을 때 이제 사전증여를 하게 되면 원래 증여라는 건 십 년 단위 과세이기 때문에 여러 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많으신 분들은 더 젊었을 때부터 자식한테 증여를 하는 것이 유리한 것이고, 재산이 한 삼십억 이하인 경우에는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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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명쾌하십니다.
네.
그러면요, 만약에 부모님이 현금으로 돈을 남겨주셨다.
네. 음. 네.
그런 경우에는 요거 추적이 안 되잖아요, 잘.
그러니까 이제 현금을 언제 뺐느냐가 중요한 거죠.
어떻게 될까요?
상속재산 중에 뭐가 있냐면 추정 상속재산이라는 게 있어요.
네. 추정 상속재산.
어, 어, 일 년에 이억, 이 년에 오억, 그 사이에 돌아가시기 전에 금융기관 통장에서 돈이 빠졌어.
아,
그러니까 현금화 된 거죠.
네.
근데 어디로 갔는지가 안 나와요.
네.
그러면은 상속인한테 준 거로 봐요.
아, 그렇게.
이거를 자기가 상속인들이 아니 이건 실제로 뭐 본인이 빵 사 먹었다든지 뭐 딴 데 썼다라는 걸 입증하면은 상속재산에 안 들어가는데, 상속재산에 들어가면 세금을 더 많이 내, 내야 되거든요.
네. 아, 사실 현금 가지고 그걸 다 챙겨놓는 사람들은 없죠.
네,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일, 이 년 전에 현금으로 인출된 부분이 있으면 이억, 오억 그 범위 내에서는 상속인이 어떻게 돈을 썼는지를 입증해야 되고, 만약 입증하지 못하면 상속인이 받은 거로 봐서 상속세 부과가 돼요.
이 과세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나한테 유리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준비를 하거나, 네.
네. 근데 이제 부모님이 언제 돌아가실지 뭐 알 수도 있지만 잘 모르잖아요. 그 뭘, 그리고 이런 거를 상속인이 어떻게 준비해요?
네.
아버님 재산 뭐 일일이 뭐, 아, 아버지 영수증 갖고 오세요. 뭐 이럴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이제 조금 비현실적인 부분이긴 한데, 일단은 돌아가시고 나면 아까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통하면 통장 내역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통장을 십 년치를 봐야 돼요. 왜냐하면 사전증여 기간이 십 년이기 때문에 십 년을 봐야 되고, 거기서 돌아가시기 이 년 내에 큰 돈이 인출된 거가 나오면 그게 어디로 쓰였는지, 자기가 받은 거면 받았다고 하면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 다른 데 쓰였다면 그거는 상속인이 그 자료를 찾아서 세무서를 설득해야 돼요.
네. 음. 아, 쉽지 않은 과정이겠네요.
네. 네, 그거 제일 어려운 과정입니다. 네.
그런 과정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법무법인 안다 <laughs> 조용주 변호사님 찾아주시면 어, 사월이네 북리뷰 소개받고 왔다고 하시면 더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거라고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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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잘해줍니다. 네. 네, 그럼요. 네.
<laughs> 어, 제가 이 책 읽으면서 본 것 중에 좀 놀라웠던 것이 치매를 앓고 계신 부모님 재산을 관리하다가 잘못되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긴다는데요.
네. 음. 음. 어, 그럼요. 네. 치매라는 말도 쓰고, 뭐, 인지증이라는 말도 쓰는데, 한 팔십오 세가 넘어가면 삼분의 일이 이제 완전 치매 환자이시고, 그전에도 치매 환자도 많고, 경도 인지장애도 많고, 그래서 저는 성년후견이나 임의후견 제도가 활성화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이 재산의 관리를 어느 이제 마음 나쁜 상속인한테 맡길 수도 없고, 그리고 아무한테 안 맡기면은 결국 그 돈이 잠기게 돼요.
네.
근데 이거를 후견인을 둬서 돈을 노후 생활에 쓸 수 있도록 한다든가, 아니면은 다른 상속인이 그거를 빼간다든가, 이걸 막을 필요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성년후견 제도가 활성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성년후견이 없는 상태에서 어떤 상속인이 어, 치매임에도 불구하고 돈을 가져가면 결국은 승낙을 받은 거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게 절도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횡령, 배임, 뭐 여러 가지 죄가 돼서 전과자가 될 수가 있어요.
아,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가능하면 치매 환자가 되기 전이라도 이런 성년후견 제도를 통해서 재산을 관리하는 게 훨씬 더 마음이 편할 거예요.
음.
부모님을 설득해서 성년후견인을 선임해서 법원의 감독을 받아서 부모님의 재산을 지키게 하는 거, 이게 빨리 우리 사회에 보편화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오늘 변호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상속을 받는 자식들이 준비를 해야 하는 것보다는 내가 내 자식들한테 물려줄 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할 수 있는 방향이 되도록 내 재산을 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네. 그 상속 분쟁의 가장 큰 원인은 돌아가신 분이 아무것도 안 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또 남아있는 자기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잘 물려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상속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네. 내 자손들이 내가 없을 때 다투거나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이 더 많다는 것, 그거를 꼭 기억하고 우리 자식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꺼번에 많은 정보가 확 쏟아졌죠? 그것보다 더 많은 정보가 이 책 안에 담겨 있어요.
어, 이 책의 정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리고 파트별로 아주 잘게 잘게 썰어 놓으셨기 때문에 족보 보듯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뭐 나누어서 읽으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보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어떤 것을 얻으셨으면 좋으시겠어요?
네. 상속의 지혜는 소통이에요. 부모가 자기가 열심히 벌어온 재산을 인생을 마치면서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남겨주고, 그걸 자식들이 고마워하고 그걸 통해서 더 잘 살고 행복한다면 이거만큼 상-, 좋은 상속의 결과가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상속의 지혜를 우리 독자분들이 다 가지셨으면 좋겠다.
오늘은 조용주 변호사님 모시고 실용적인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조금 더 조용주 작가님을 파고들어 보고 싶었었는데요. 우선은 이렇게 실용적인 정보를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다음번에 한 번 더 모실 수 있다면 그때는 조용주 작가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볼까 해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것 감사드리고요. 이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작가님 모시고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
조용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